아이들이 글을 읽고 요약하는 활동은 단순히 시험 준비용 자료를 만드는데 그치지 않고 독해력을 키우는데 아주 중요한 전략이에요. 요약하기란 글 속에서 핵심 내용을 정확하게 추려내고 불필요한 부분은 덜어내어 간결하게 다시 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요약을 하면 단순히 내용을 되뇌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글의 구조를 이해하고 자기식으로 정리하기 때문에 깊이 있는 학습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기억력, 문제 해결 능력, 창의적 사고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읽기 능력이 좋은 아이들은 글을 읽을 때 일반 지식이나 해당 분야의 배경 지식, 그리고 글의 구조를 활용해서 중요한 아이디어를 골라내고 비슷한 생각들을 묶어 자기 말로 자연스럽게 다시 써내려가요. 반면에 읽기가 아직 미숙한 아이들은 글을 그대로 베껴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효과적으로 요약을 하려면 첫째, 중요하지 않은 내용을 걸러내고 핵심적인 내용을 추려낸 뒤 비슷한 아이디어들을 묶어 제목을 붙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리한 핵심 아이디어들을 원래 의미를 해치지 않으면서 하나의 흐름 있는 글로 종합해냅니다. 이를 위해 연구자들은 구체적인 요약 전략도 제시했는데요. 예를 들면 일. 진부하거나 필요 없는 내용은 과감히 버리기. 이. 중요한 아이디어 단위의 밑줄 긋기. 삼. 나열된 내용들을 더 큰 개념으로 묶기. 사. 반대로 큰 개념을 세부 내용으로 풀어내기. 오. 토픽 문장을 찾거나 없는 경우 직접 만들어내기입니다. 둘째, 또 다른 방법으로 각 단락의 첫 문장에 중요한 내용이 담긴 경우가 많으니 그것만 읽고 전체 내용을 개관하는 것입니다. 혹여 단락의 핵심이 명시적으로 드러나지 않을 때는 여백에 자기 말로 정리합니다. 셋째, 주요 아이디어와 보조 아이디어를 구분해서 밑줄 긋고 주요 아이디어들을 다섯에서 여섯 문장 정도로 요약합니다. 정리하자면 요약하기는 단순히 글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글을 깊게 이해하고 스스로 정리해내는 과정이에요. 이 습관이 잘 잡히면 시험 공부뿐만 아니라 사고력과 창의력까지 크게 발전하게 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